이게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이기 때문에 몸에서는 이물질로 인식하고. 안녕하세요. 티에스 성형외과 양종필 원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슴 성형을 하기 위해 저희 병원을 방문해 주시는데요. 그중 상당수의 환자분들이 많이 여쭤보시는 게 있습니다. 바로 부작용 관련한 질문인데요. 가슴 성형의 대표적인 부작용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형구축, 두 번째는 리플링 현상인데요. 오늘은 가슴 성형을 한 환자분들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부작용인 구형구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형구축이란 가슴에 삽입한 보형물 주위의 피막이 비정상적으로 생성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가슴 성형을 하게 되면 안에 보형물을 넣게 되는데 이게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이기 때문에 몸에서는 보형물을 이물질로 인식하고 얇은 막으로 가둬놓으려고 합니다. 비슷한 예시로 손가락에 나무 가시가 박혔을 때 그걸 빼내면 가시가 얇은 막으로 덮여져 있는 것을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이때 덮이는 얇은 막을 피막이라고 하는데요. 피막이 생성되는 것은 당연하지만 피막이 충분히 형성되었는데도 계속해서 생성되어 피막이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지거나 울퉁불퉁하게 형성이 되면 우리는 그걸 구형구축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혈종, 장액, 감염 등의 복합적인 원인에 의한 염증 반응과 개개인의 체질 차이에 의한 구형구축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표피 조직이나 분비물 등의 이물질로 인하여 미세한 염증이 오랜 기간 발생하여 면역체계가 염증을 막기 위해 발생하면 구형구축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구형구축은 삼 개월에서 팔 개월 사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형구축의 정도를 측정하는 베이커 구축 단계라는 게 있는데요. 베이커 구축 단계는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있습니다. 일 단계는 정상, 이 단계는 약간 단단하지만 육안으로는 구분하긴 힘들고, 삼 단계는 단단하며 육안으로까지 보이며, 사 단계는 모양 변형이 심해지며 더불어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 단계까지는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약물치료나 마사지로도 충분히 해결이 가능합니다. 삼 단계부터는 재수술이 대부분 필요합니다. 특히 사 단계인 경우 통증이 있다는 것부터 상태가 좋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래도 가슴을 만져봤는데 단단하다 싶으면 바로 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의와 상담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구형구축 예방하는 법은 없을까요? 당연하게도 음주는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지속적인 염증을 일으켜 구형구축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수술 후에 자가진단을 주기적으로 하여 구형구축 증상이 초기일 때 의료진을 방문하는 것이 더 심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중요합니다. 앞에서 설명하였듯이 구형구축이 심하지 않을 땐 약물 치료 및 마사지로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가슴 성형의 대표적인 부작용 중 하나인 구형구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요즘은 수술 전후 관리도 워낙 철저해지고 부작용 예방을 위한 노력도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구형구축이 일어날 확률이 일 퍼센트 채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확률이 낮다고 해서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니 수술 후에도 철저한 관리를 통해 건강하고 예쁜 가슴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